이어폰 끼셨나요? <laughs> 네, 수학에 대한 이야기는 참 할 게 많지만 제가 책에 언급했던 것들을 보시면 이거 정말 너무 어렵게 어떻게 이렇게 어려운 말들을 하는 거야. 이게 잠자리에서 어떻게 이런 말들을 해. 수학 동화는 어떻게 읽는 거야. 그거 읽은 다음에는 어떻게 말을 하라는 거야. 이렇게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는 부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지금 제가 서드맘 스쿨이라는 저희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지금 수학 스터디를 하고 있어요. 이제 수학 동화를 읽고 그걸 가지고 어떻게 아이랑 대화를 하며 또 그 수학 동화를 기본으로 해서 아이랑 놀아주는 것, 수학적으로 놀아주는 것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고 연구한 다음 또 엄마들끼리 좀 기발한 아이디어가 있다면서 공유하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요. 네, 제가 항상 지금 <laughs> 사실 수학 홈스쿨링을 제가 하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느끼고 있어서 이것 또한 지금 다음 책으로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원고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만큼 수학에 대해서는 정말 할 말이 많습니다. 저도 저희 아이가 수학을 이렇게 좋아하는 아이가 될 줄은 몰랐어요. 엄마들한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나는 우리 아이가 수학을 잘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수학을 정말 좋아하는 아이다. 근데 저는 거기에서 만족합니다. 수학을 좋아한다라는 거. 지금 어떻게 되었냐면 <laughs> 4살 때부터 읽어줬던, 3살, 4살 때부터 읽어줬던 수학 동화를 통해서 또 제가 여기 책에서 언급했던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아이가 수학을 통해 무언가를 상상하는, 네, 그걸 상상을 나래를 펼치는 그런 아이로 지금 자라고 있다는 거, 그걸 제가 지금 엿볼 수 있다라는 그 자체만으로도 너무너무 저에게는 참 감동스러운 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수학을 직관으로 보는 힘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참 신기한 게요. 수학을 이렇게 4살, 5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그렇게 한 4년 정도가 되었죠. 4년 정도 되는데 지금은 수학 동화에서 시작을 해서 이제 수학 위인전을 <laughs> 읽는 수학자들에 대한 이야기죠. 이 수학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너무나 좋아하게 되었어요. 근데 이게 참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이 수학자를 알게 되고 그들이 말한 어떤 수학 이론들이 있겠죠. <laughs> 저희 아이가 좋아하는 지금 수학자 몇몇 중엔 데카르트라는 사람도 있어요. 모든 좌표. <laughs> 이 데카르트는요, 어렸을 때 몸이 허약해가지고 누워 있었는데 천장을 이렇게 보면서 천장에다가 그리드를 그린 겁니다. 그리드를 이렇게 그려가지고 파리 한 마리가 막 날아가는데 이 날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파리가 <laughs> 여기를 뭐 1, 2, 3 놓고 여기를 A, B, C, D 놔가지고 좌표를 만든 거죠. 1A에 지금 파리가 있군. 이런 식으로 상상을 한, 참 대단하죠. 이런 수학자가 있어요. 그런 수학자 이야기도 좋아하고요. 또 누가 있을까요? 가우디는 이제 건축가고 가우스라는 철학자가 있는데요. 이 가우스는 정수론이라는 거를, 정수, 그러니까 수죠, 숫자를 너무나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이 숫자를 가지고 굉장히 많은 것을 발견하고 책을 여러 권 써내기도 하고, 결국에 이 가우스라는 사람은요, 이 사람의 위인도 참 재밌어요. 아이가 너무너무 즐겁게 봤는데, 뭐 어릴 때 이 친구가 막 생각을 하는 거죠. 뭐 정18각형이던가요? 정12각형이던가요? 정17각형이었던 것 같네요. 정17각형을 어떻게 내가 자하고 컴파스 두 개로 뭐 자와 각도기로 만들 수 있지? 내가 이걸 어떻게 하면 될까? 이런 생각을 한 그런 수학자입니다. 어쨌든 이런 수학자들을 좋아하게 되고 그들의 이론을 또 좋아하게 되고, 그렇게 지금 아이가 7살 단우는 지금 그렇게 가고 있는데요. 그 힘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었을까 가만히 지금도 보면 역시나 수학을 직관으로 보게 하는 그런 대화를 많이 했기 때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수학을 직관으로 본다라는 거. 우리가 메타인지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책에서도 제가 인용을 해드렸듯이 메타인지라는 거는요, 내가 아는 거 그리고 모르는 거를 스스로 자각을 해보는 거죠. 나는 무엇을 알고 난 이걸 알아. 난 이걸 알고 이건 몰라. 아, 그래서 이건 아니까 이렇게 할 수 있고 이건 모르니까 이렇게 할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는 거. 스스로 문제점을 찾아내는 거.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거. 네, 그런 생각을 갖는 거를 메타인지라고 하는데요. 특히나 수학은 굉장히 논리적이고 로직하잖아요. 로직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 논리를 갖게 되는, 그 논리를 갖게 되는 힘을 갖잖아요. 이 수학이라는 게. 그래서 어떻게 그러면 이 수학을 동화를 통해서, 리테일을 통해서 책을 읽은 다음에 어떻게 아이랑 이런 대화를 나눌 거야? 라고 질문이 드신다면은 먼저 첫 번째로 수학 동화를 함께 읽으시면 됩니다. 아이랑.
수학동화, 우리나라 수학동화 정말 좋은 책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영어로도 지금 홈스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어 수학동화도 재밌는 게 너무 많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아이랑 수학 동화를 읽어보는 것. 처음에 첫 번째는 읽는 거겠죠. 우리나라 수학 동화는 대부분 보면 이렇게 책에 이야기가 있으면 요 부분쯤에 질문거리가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여기에 바구니가 있는데 여기 바구니에 곰돌이가 몇 개를 넣었다고 생각하는지 한번 손가락으로 짚도록 도와주세요. 이런 식으로 가이드가 나와 있습니다. 너무 참 친절하죠? <laughs> 우리나라 수학 동화 정말 친절해요. 근데 단지 이거만, 저는 이거에만 그 가이드에만 의존을 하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이거는 어떻게 보면 가이드일 뿐이죠. 이거만 가지고 어떤 뭐랄까 이 책을 풍성하게 읽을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히려 신경 쓰는 부분은 수학 동화를 이렇게 읽어요. 그림이 나와 있겠죠? 이건 수학 동화지만 전혀 수학 동화처럼 보지 않는 것이 저에게 첫 번째였어요. 네, 여기 나와 있는 본문의 내용, 뭐 예를 들면 곰돌이가 3개의 사과를 가지고 뭐 누구네 집으로 갔어요 라고 하는 거, 그 본문 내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물론 그걸 기본으로 하되 제가 더 바라본 거는 좀 다른 시선으로 바라본 거는 여기에 그래서 그 곰돌이가 어떻게 생겼는지, 이 곰돌이가 도대체 누구일지, 여기에 왜 왔는지, 혹은 여기에 막 정말 곰돌이뿐만 아니라 다른 뭐 그림들이 세세하게 있겠죠. 특히나 작은 그림들, 특히나 작은 그림을 아이랑 찾는 거예요. 마치 숨은 그림 찾기 하듯이 아이랑 이렇게 책이 있으면은 곰돌이, 그래서 곰돌이는 이 집에 사과 들고 가고 있는데 어머 여기 뭐가 있고 뭐가 있네, 얘가 지금 어디서 어떻게 가고 있는 거지 하면서 주변의 것들을 더 보게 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보다 보면은 한 번 읽을 책을 다음에 다시 읽고 다시 읽었을 때 계속 다른 것들이 보인다라는 거죠. 어저께는 우리가 이걸 찾았는데 곰돌이가 뭐 수염이 2개인 거 3개인 걸 찾았는데 오늘은 보니까 세상에 곰돌이가 꼬리가 희한하게 생겼다. 정말로 수다를 떠는 거죠. 수학을 가지고. 네, 이렇게 수학 동화지만 수학을 알려주기 위한 동화로 그 도구로만 쓴 것이 아니라 이 수학을 가지고 재미를 갖게 하는 것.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수학을 잘하는 아이가 되기 위해서 수학 동화를 읽는 거. 그 이전에 수학을 좋아하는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 때문에 이 책을, 이런 수학 동화도 재미있는 거리들을 계속 찾았던 거죠. 그랬기 때문에 책을 이 짧은 책을 지금은 뭐 정말 위인처럼 두꺼운 책도 읽겠죠, 제가. 그런데 이렇게 짧고 얇은 책도 읽고 본문만 크게 읽어주고 여기 가이드에 있는 질문만 읽어주고 아이랑 그렇게 짧은 대화는 책을 읽을 때 하고 책을 딱 덮은 다음에 그 다음에 아이랑 "야, 오늘 정말 재밌었다. 그거 정말 신기하지 않았어? 그 곰돌이 그래서 그렇게 뭐 여우한테도 주고 뭐 고만 뭐 누구죠? 뭐 다른 친구한테도 주고 그랬잖아. 와, 걔 정말 착했던 것 같아. 단우도 그렇게 다른 친구한테 네가 먹고 싶은 걸 나눠줄 수 있어?" 여러 가지 대화. 그냥 이 책을 도구 삼아서 수다를 떨면서 아이랑 잠을 자면서 그런 이야기들을 했더니만 이 안에서 곰돌이가 그래서 세 개의 사과를 가지고 누구누구한테 줬더라 하고 연상을 하고 재인을 하는 과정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었던 다른 것들까지 함께 이야기가 되었던 거죠. 그러니까 수학을 훨씬 더 다각적으로 볼 수 있게 되었던 거죠. 수학 동화 자체를 읽은 다음에. 그래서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힘을 더 길렀던 것 같아요. 만약에 예를 들면 곰돌이가 앉았던 탁자가 이렇게 생겼다라면 아까 근데 엄마는 그 탁자 말이야. 그 탁자가 색깔이 무슨 색이었지? 아, 그거 분홍색이었던가? 맞아, 맞아. 근데 그게 탁자가 이렇게 둥그런 모양이었잖아. 우리 집 탁자는 네모, 네모 모양인데 말이지. 하면서 그냥 아무 수다나 떨다가 보면은 도형에 대한 그 뭐 이런 이 책이 만약에 연산, 뭐 셈을 세는 것, 뭐 가르고 나누는 것에 대한 뭐 가르고, 네, 뭐라고 그러죠? 모으고 가른다고 해야 되나요? 네, 모으고 가르는 거에 대한 연산책이었다 하더라도 우리는 도형에 대한 이야기, 여러 가지 다른 이야기들을 하면서 수학을 좀 더 다각적으로, 이 책을 더 다각적으로 볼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건 책을 읽으면서는 저는 보통 책을 읽으면서 아주 많은 대화를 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이한테 그 책을 읽을 때 여지와 그 점점점 <laughs> 멍하게 이 아이가 이 책을 볼 수 있는 시간을 좀 줍니다. 아이가 좀 바라볼 수 있는 시간. 그러다 보면 여기에서 뭔 것 같아, 뭔 것 같아, 이런 것 같아, 이런 대화들을 너무나 많이 하다 보면은 아이가 이것을 보는데 집중이 조금 흐려질 수 있잖아요. 수학뿐만 아니라 모든 책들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책을 덮고 나서 retell, 네, 애프터 리딩이라고 할까요? 책을 덮고 나서 그때서야 이제 궁금했던 거, 우리가 생각났던 것들을 이미지화 시켜서 머릿속으로 하나하나 천천히 생각해 보면서 했을 때 그것을 수학을 조금 뭐랄까요? 다시 바라보는, 네, 메타인지가 되는 거죠. 내가 봤던 이것들을 바깥에 내가 다시 한번 보는 거. 책을 읽으면서 봤던 이 이야기들을 내가 조금 더 빠져나와서 바라보는 거. 그런 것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랬기 때문에 이 책을 덮고 retell이라는 것, 아이랑 잠자리에서 했던 것이 너무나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이렇게 수학으로 동화를 읽었어요. 그리고 나서는 책을 덮은 다음에 우리들끼리 우리들의 수다로 떨어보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야기 속에 나왔던 것들 가지고 서로 문제를 한번 내보는 거예요. 퀴즈 타임. <laughs> 엄마 퀴즈 낼게. 아까 자, 너 잘 생각해 봐야 돼. 그래서 아까 곰이랑 곰이 누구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누구에게 사과를 줄게. 기억나? 엄만 기억난다. 엄마는 점점점 약간 아이가 생각할 시간 주고 여우! 맞아 맞아 여우 있었지? 그러면 아이가 바로 자기가 누구 누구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좋아 좋아. 어우 잘했어. 잘 맞췄어. 그렇다면 이번엔 다른 문제다. 그래서 여우가 아까 말이야 사과를 하나를 한 입을 베어 먹었던가 안 먹었던가 이런 이야기라던가. 그래서 쟁반에 그래서 곰돌이가 쟁반에 몇 개 놨는지 기억나? 너 그 그림 기억나? 하면서 아이가 그 그림을 다시 상상하고 생각할 수 있는 이렇게 다시 재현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 그걸 이야기 속에서 서로 문제 내기로 했었죠. 그리고 나서는 어떤 것들을 해봤냐면 잠자리에서요. 책을 읽은 다음에 덮었다. 수다를 떨었다. 그러다가 보면 갑자기 이럴 수가 있어요. 단우야, 잠깐만 엄마 정말 기억이 안 나네. 안 되겠다. 엄마가 한번 그려볼게. 저는 그래서 잠자리에서 아이랑 잠이 들 때 이렇게 저희 이면지를 한 장 갖고 와가지고 그려보기도 했어요. 직접. 잠자리 침대에 잠자리 누워가지고 잠깐만 이렇게 생긴 접시 아니었어? 아니야. 이렇게 생긴 접시였던가? 어떻게 생겼던 접시였지? 거기다가 사과가 얼마나 했지? 이만큼 컸던가 작았던가. 아이랑 이런 거를 상상하면서 직접 그리게 해보는 거죠. 저도 그려보고 그리면서 이야기해보고 아이도 그려보게 하고 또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다시 책을 펼쳐서 한번 비교도 해보는 이 정도의 간단한 retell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아이랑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해볼 수가 없는 경험인 것 같아요. 책을 덮고 나서 이야기를 하다가 보면은 이렇게 그림 이면지가 필요할 때도 있고 또 네, 이면지가 필요할 때도 있고 또 아, 야, 단우야 오늘 이거 너무 재밌었어. 이거 엄마가 내일 예쁘게 색종이로 이렇게 사과 오려줄 테니까 단우가 이렇게 큰 접시에다가 색종이로 이렇게 사과 멋지게 꾸며볼까? 아, 이렇게 꾸미는 사람 중에서 어떤 미술가는 그렇게 사과를 이렇게 색종이로 붙여서 만든 사람도 있대. 마티스 할아버지는 그런 식으로 했다지 아마 하면서 내일 읽을 거리랑 연결을 한다던가 내일 볼 미술과 연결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색종이에 대한 이야기 다시 다른 소재로 넘어가서 우리가 환기가 되는 거죠. 다른 주제로. 그런 식으로 밤에 계획을 짜고 그날 해보던지 아니면 그 다음날 해보는 그런 식으로 갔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는 어떨 때는 네, 증명을 해보기도 했죠. 잠깐만, 잠깐만. 단우야, 그래서 이 사과가 3개가 있었는데 그때 2개를 더 누가 갖고 왔었다고? 아니, 근데 거기다가 누가 2개를 더 먹었었다고? 그러면 어떻게 됐었지? 아이가 잘 헷갈려 한다면 집에 있는 네, 수학 교구라던가 저희 집에 이제 뭐 블럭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그런 걸 가져와서 이렇게 했어 저렇게 했었지 하면서 그대로 이 블럭을 가지고 네, 만들어 보는 거죠. 만들어서 정말 우리가 생각나는 게 맞았는지 블럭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고 그걸 다시 책을 한번 봐서 다시 확인도 해보고 그런 것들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는 가장 마지막 단계에 드디어 그 엄마들이 <laughs> 수학하면 생각하는 네, 워크지나 워크북이나 문제집을 가장 마지막 단계에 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학을 먼저 수학을 바라봤을 때 개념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는 거죠. 우리는 수학에 대해서는 할 얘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사실 나중에 책을 제가 다시 쓰게 되면 수학에 관한 책만 이제 홈스쿨, 수학 홈스쿨에 대해서 특히나 이제 여기에 <laughs> 영어가 들어가는 이 영어 단어가 주는 굉장히 많은 이익, 베네핏이 있거든요. 이제 이건 나중에 이제 다시 언급을 하기로 하고, 어쨌든 제가 이 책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수학을 직관적으로 바라보게 할 때 이 수학 동화를 읽은 다음에 사실 무의식 속에서 무의식으로 가는 이 수면의식, 우리가 아이가 잠에 들기 전에 이런 이야기를 머릿속에 있는 것을 상상하게 하고 끄집어내게 하고 생각을 하게 하면은 이 머릿속에서 생각하는 것들이 이 수면의식을 하면서의 그 약간 몽롱한 상태 혹은 그림을 그리는 상태, 상상을 하는 상태가 저는 어떻게 보면 꿈까지도 갈 수 있다고 봐요. 혹은 제가 아이한테 최면 걸듯이 이런 얘기 하는 거죠. 야, 오늘 이야기 정말 재밌었다. 우리 이따가 꿈기차 타고 갔을 때, 얘네 집에 곰돌이 있었던데 한번 우리도 가서 사과 먹고 싶다. <laughs> 엄마 그런 꿈 꾸고 싶다. 다누도 그런 꿈 꿔서 맛있는 사과 먹었으면 좋겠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제가 늘 엄마들한테 이제 말씀드리는 거. 이 수학을 아사모사하게 <laughs> 아이가 이게 도대체 엄마가 이 책을 왜 읽어주는지, 엄마가 나한테 이거 10개 세는 거 알려주려고, 가르고 보는 거 알려주려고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많은 대화와 수다를 통해서 밤에 그렇게 무의식의 수면 세계에 이를 때까지 <laughs> 무언가를 상상하는 거, 뭔가 몽롱한 상태에서 무언가를 상상하게 하는 거, 상상하게 하는 거, 그 상상하게 하는 거를 많이 도와줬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보니까 네, 아이가 정말 지금 수학을 좋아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수학에 대해서, 수학은 참 우리 엄마들에게는 굉장히 커다란 숙제잖아요. 저는 이게 지금도 지금 수학을 너무너무 그 뭐랄까요. 아직까지도 좋아하는 거에 정말 되게 <laughs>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언젠간 아이가 수학을 굉장히 힘들어하는 그 시기가 오겠죠. 우리나라 수학 특히나 또 굉장히 어려우니까요. 근데 그렇다면 수학을 적어도 무서워서 도망가지 않거나 싫어하지 않도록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뭘까? 네, 그거는 수학을 수학으로만 뭐 수나 어떤 그런 걸로 바라보게만 할 것이 아니라 다른 도구로, 네, 상상할 수 있게 하는 도구로, 또 무언가를 디자인을 할 수 있는 도구로 바라보게 해주는 것, 그런 걸 우리가 도와주는 것, 네, 그것을 해보면은 아이가 수학을 잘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 아이도. 하지만 어쨌든 수학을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로 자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많은 대화법을 통해서 아이하고 수학으로도 이야기를 해볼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머지 이야기들은 또 책에 나와 있으니까 찬찬히 보시고 내 아이하고 함께 오늘 <laughs> 함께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